<laughs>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산에서 화물차와 영업용 번호판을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영업용번호판 8949 주식회사 좋은자동차 대표 유호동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현재 거래되고 있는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경기도 이천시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윙바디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5톤 이하 개인 소형 번호판입니다. 먼저 카고 번호판입니다. 카고 번호판은 2,900만원에서 3,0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번호판은 2,700만원에서 2,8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1.5톤 초과 16톤 이하 개인 중형 번호판입니다. 개인 중형 번호판은 2,700만원에서 2,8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임대 번호판입니다. 임대 번호판은 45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16톤 초과 개인 대형 번호판입니다. 개인 대형 번호판은 3,500만원에서 3,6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화물주선 면허입니다. 화물주선 면허는 5,800만원에서 6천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이천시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윙바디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9년도 5월 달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특징은 수동 윙이 아닌 전동 윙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캐빈 뒤쪽에 이렇게 쪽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운전석 뒤에 30cm의 여유 공간이 있는 슈퍼캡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는 현재 70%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뒷 타이어는 95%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wing body입니다. 수동윙이 아닌 전동 wing body입니다. Wing body의 가장 큰 장점은 화물 일을 하시다 보면은 비나 눈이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환경적인 영향을 받지 않고 화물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배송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Wing body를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옆에 있는 wing stopper 이렇게 잠금장치를 풀고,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컨트롤 스위치가 있습니다. 컨트롤 스위치를 이렇게 상하로 해서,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사이드 게이트입니다. 사이드 게이트죠. 사이드 게이트도 여는 방법은 양쪽에 잠금 장치를 풀고 이렇게 사이드 게이트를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그 샌드위치 판넬이라고 하는데, 샌드위치 판넬과 사이드 게이트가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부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죠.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윙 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 그 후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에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가 이렇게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윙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도어를 이렇게 양쪽으로 열고 door catch 이 홀더에 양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신 다음에 윙 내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wing body와 같은 특장차를 구입을 하러 가실 때는 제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장차를 구입을 하러 가실 때는 줄자 같은 것을 가지고 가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윙 길이, 넓이, 높이가 맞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구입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해당 wing body의 내측 치수는 길이 2850, 폭 1690, 높이 1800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그 보조미러입니다. 2022년 6월 이후에 출고되는 포터 차량은 지금 보시는 보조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조미러의 역할은 운전자가 운전석에 앉았을 때 캐빈 앞부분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조미러가 보여줌으로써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거나 좁은 골목을 지나갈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유튜브 구독자님들께서는 보조미러 가격이 5만원 내외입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위해서 되도록이면 보조미러를 장착을 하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차량 내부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 내부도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먼저 안전사양입니다. 운전석 에어백, ABS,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같은 안전사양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편의사양으로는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전동 접이식 백미러, 핸들에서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핸들 오디오 리모컨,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운전석 열선 시트, 백미러 열선, 내비게이션, AUX, USB와 같은 풍부한 편의사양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저희들이 차량을 매입을 하고 난 이후에 저희 협력업체에서 차량의 주요 품목인 엔진, 미션, 에어컨, 그리고 주행 테스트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영업용 번호판과 화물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위쪽에 있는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